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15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트라브존으로 가기 바로 직전 흑해가 내려다 보이는 해변가 펜트하우스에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해안도로가 지나가고 저 바로 앞쪽으로는 또 이렇게 수평선과 지평선이 맞닿은 흑해가 보이는 곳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15일차 일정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흑해의 해변가에 있는 펜트하우스에 출발해가지고 트라브존을 지나가지고 서쪽 방향으로다가 약 한 100km 넘도록 오늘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트라브존 공항을 왔습니다. 렌트카를 빌렸는데 또 이곳에서 또 서류 정리도 하고 할 일이 있어가지고 공항에 잠깐 들렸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만난 개가 계속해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따라갈까요? 집에 가거라. 정말 오랜만에 자전거 도로를 만났습니다. 그 해변가에 해안도로 옆쪽으로다가 열대 식물이 심어져 있는 자전거길, 아주 시원스럽게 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전거 길을 가다가 지금 잠시 휴게소가 있어가지고 쉬어갑니다. 자전거도 정비하고 물도 마시고 커피도 한잔 하면서 쉬어가겠습니다. 휴게소의 메뉴판이 아주 다양하게 보입니다.
너무 많은데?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현재 라이딩 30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항구 도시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 갑니다. 바로 앞쪽에 망망대해 흑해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비닐봉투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세척을 간편한 방법으로다가 하고 있습니다. 와, 코카콜라 한 마리입니다.
진짜 잘 고르신다. 달고 달고.
먹고 살고
제가 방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맛있게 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소금이 따로 필요 없어요. 조지아의 계란에 흑해 소금을 뿌려서 듬뿍 뿌려서 짭조름한 걸 좋아하시는 털보님. 손맛이 괜찮았나요?
Good! 현재 라이딩 55km 지점입니다. 이곳에 와가지고 점심 식사를 하고 가려고 이렇게 들렸습니다. 자, 오늘 점심 식사하러 여기에 잠시 주차를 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메뉴는 케밥입니다. 아주 종류가 다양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케밥으로 점심을 먹고 갑니다. 길이 있길래 들어왔더니만은 앞이 막혔습니다. 자, 이제 터널을 빠져나와 가지고 흑해 바다가 바로 앞쪽에 보이는 도로 코너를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앞쪽에 경치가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 뭐 한나절 동안 날씨가 괜찮다 싶었는데 또 오후 들어가지고 2시간 넘으니까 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비옷 다 갈아입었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굵은 빗방울이 툭툭툭툭 떨어지더니만 잠시 이제 멈췄습니다. 많이는 안 올 것 같습니다. 또 휴게소 또 편의점에 들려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갑니다. 뭐 비옷 차림에다가 모습들이 좀 이쁘진 않은데.
아, 진짜 커피 맛 끝내줘요.
자, 건배. 색깔이 똑같네요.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아.
카페 라떼입니다. 자, 오늘 라이딩 종료했습니다. 아침에 숙소에서 출발해가지고 흑해 해안선을 따라가지고 서쪽 방향으로다가 106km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오후부터는 비가 굵은 빗방울이 내리는 가운데 비를 또 많이 맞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또 하룻밤을 유숙하고 또 내일 아침에 출발합니다. 내일은 어떤 일이 있을지 또 기대됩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는 저녁 식사를 하려고 호텔 6층 라운지까지 올라왔습니다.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경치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아래쪽에 보이는 건축물도 색상이 아름답고 해안도로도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는 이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스테이크를 이렇게 5인분을 주문했는데 종합 세트로 나왔습니다. 적당히 잘 나눠 드십시오. 자, 또 다른 메뉴도 있습니다. 여기 생선 요리입니다. 생선 요리는 한 마리씩 나왔네요. 자, 흑해를 배경으로다가 이렇게 view가 아름다운 곳에서 우리는 행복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